농마트.
뿌리 활력, 토양 개량, 미생물 증식까지 한 번에. 사탕수수를 입착하여 생산된 원당밀. 섬유소와 미네랄이 풍부하며 담함량이 45% 이상 함유되어 있습니다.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이 공고루 함유되어 있고 무기물이 풍부하여 미생물 배양이나 사료, 액비 제조 원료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토양에 공급하면 토양 중의 미생물 수를 크게 증대시키고 부드러운 토양으로 만들어줍니다. 사용 방법으로는 300평에 20kg을 관주해주시면 되고 생선 아미노산 액비를 제조할 때는 생선 200kg, 당밀 40kg, 소금물 40리터와 미생물들을 첨가하여 3개월 숙성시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토양 개량과 액비, 직접 집에서 만들어 사용해보세요.